예, 국가보훈처장님.
예.
이천오 년 십이월 달에 한나라당 입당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하, 당시 직책이 뭐였습니까?
어, 국제위원회 부위원장이었습니다.
예. 이천칠 년에 박근혜 대선 캠프에 참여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당시 직책이 뭐였습니까?
당시에 뭐 직책은 없었고 자문위원 일원이었습니다.
국방 외교 분야 자문위원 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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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나라당에 대한 애당심이 있으시겠네요.
어, 뭐, 애당심보다는 그때 그, 저는 군생활할 때 북한 정부 안보 분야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안보를 자문하러, 어, 들어갔었습니다.
비례대표 이천팔 년 삼월에 한나라당 그 십팔 대 총선 때 비례대표 공천 신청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그때 대표 직책으로 써놓으신 게 뭐 뭐가 있었죠?
예?
대표 직책. 뭐 구군단장, 국방정보본부장 뭐 이런 것 등 써놓으셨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요. 그러면 어, 뭐 그게 경선 캠프까지 참여하셨으면 뭐 박근혜 당시 후보에 대해서 존경심도 꽤 있으시겠네요.
예, 그때 뭐, 예.
그 뭐 어저께 저 한국 시리즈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시구한 거 보면서 굉장히 뿌듯하셨겠네요.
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어저께 저 박근혜 대통령이 한국 시리즈 야구 시구하는 거 보면서 많이 뿌듯하셨겠네요.
예. 어, 그건 뭐 꼭 그렇게는, 예, 볼 수 없습니다. 예.
지난번 대선이 삼국 일경의 국기 문란이다. 하는 말 들어보셨죠? 국가정보원, 국가보훈처, 국군사이버수사대, 그리고 경찰.
뭐, 언론에서는 제가 봤습니다만 저는 거기에 저, 어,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연지 공지 바르고 나왔죠. 복지 확대한다고 하고 경제민주화한다고 하고 화장했죠. 근데 결과적으로 민낯을 보니 오만 오천육백팔십구 개의 트윗, 천구백칠십칠 개의 댓글, 그 다음에 이십이만 개의, 이십이만 건의 이십이만 명을 상대로 한 불법 대선 교육, 이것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삼국 일경의 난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지금 이 커넥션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종명 국정원 삼 차장 아시죠?
예, 예, 예.
잘 아시죠?
뭐, 잘 안다고 알고 있습니다.
십이 사단장 후배죠?
뭐, 한 팔 년 후배니까, 예, 예, 예.
칠 년, 예. 예, 예, 잘 아시죠?
한 칠, 팔 년 후배니까, 예.
국가보훈처장 된 다음에 몇 번 만나셨어요?
글쎄, 제가 뭐 한두 번 정도 만났는가, 뭐, 예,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디브이디 예산 협찬 받으셨죠? 자, 기부금품, 기부금품법에 의한 등록을 안 했다고 했잖아요.
뭐, 그거하고 그거는 별개 문제입니다.
안행위에, 안행, 안전행정부에. 그쵸? 안 하셨다고 했잖아요. 등록 안 하셨다고 했잖아요. 행정청에.
예.
기부금품 모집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안 했겠죠?
예, 기부금품으로 뭐 모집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안 했죠? 예?
예.
만약에 기부금품 모집했는데 그걸 등록 안 했다면 지금 밑에 있는 관리들이 다 처벌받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대로 얘기하세요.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기부금품 모집한 거 아니잖아요.
예, 저희들이 협찬 받은 겁니다, 협찬.
그렇죠.
예, 예.
예? 정수장학회에서 협찬받은 거 아니죠?
예.
정부기관에서 협찬받으려면 다른 정부기관은 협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산 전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저희들이 예산 지원, 예, 예산 지원 받은 건 아니고요.
기재부에서 할 수 있습니까? 통일부에서 예산 지원 받은 건 아니고.
예.
그럼 뭘 받았어요? 그러니까 국정원만 예산을 전용할 수 있잖아요. 국정원 특수경비에서만. 꼬리표 안 붙는 돈 갖고 할 수 있잖아요. 그냥 갖다 줄 수 있잖아요. 영수증 발급 없이, 명세서 없이.
어, 의원님, 제가 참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그 디브이디 문제는 사실 저희들이 협찬을 받았다가, 어, 작년에 그것이 국정감사에서 문제가 돼가지고 지금 다 회수해서 어, 저희들이 그거 가지고 교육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그 문제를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어, 정말 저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그, 그 얘기 좀 반복할 건 아니고요. 예. 자, 우리 오전에 우리 질의 중에 우리 저 존경하는 그 새누리당의 송광호 의원님하고 또 신동호 의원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예.
자, 안보교육 좋은 건데 왜 안보교육에다 자꾸 선거 교육을 오해받을 수 있는 소재를 갖다 남겨갖고 왜 이 사단을 만드느냐. 그 잘못되지 않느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의원님, 저희들이 정말 순수한 입장에서 국가 안전보장을 위해서 나라사랑 교육을 정말 우리 국가보훈처 직원들이 열심히 했는데, 그걸 가지고 이렇게 정말 이 편향된 교육이라고 이렇게 하, 하면서, 어, 이 선거와 결부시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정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아, 그 초점만 대답하세요. 그, 그. 예. 대국민 사과하실 용이 없어요?
예. 예?
국민들한테 사과할 용이 없어요?
정말 그, 이, 나라사랑 교육, 우리,
국민들한테 사과할 용의가 있어요? 없어요?
그걸 왜 사과해야 됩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결과적으로 지금 보훈처장의 지난번 이 나라사랑 교육 때문에 지금 삼국 일경의 불법 선거다 하는 시비에 휘말리고 있어요. 지금 처장이 작년에 한 행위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누가 됐다고 보십니까? 득이 됐다고 보십니까? 결과적으로.
그거는 제가 판단할 수 있는 입장에 있지 않고요. 저희들은 그냥 순수하게 우리 국가유공자의 희생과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이 년 금년 앞으로도 열심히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호국정신 함양을 위해서 나라 사는 교육을 할 겁니다.
대통령이 유임,
그것을 가지고 대선에 이렇게 연계시키는 것은 정말 저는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직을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처장, 아니 그 저 저 좀 차분하게 차분하게 하세요. 차분하게.
예, 대통령이 유임시켜주, 유임시킨가 깜짝 놀랐죠? 깜짝 놀랐죠?
아닙니다. 뭐 별로.
다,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아, 그, 그렇겠죠.
예, 예.
왜냐면 국정원은 불법 대선 개입을 했으니까 그 공로로 셀프 개혁이라는 훈장을 받은 거고, 국군사이버 사령부는 그 공로로 후-, 승진을 한 거고, 국가보훈처장은 그 공, 국가보훈처장은 그 공로로 유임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럼 왜, 왜 유임됐어요?
그것은 임명권자에게 여쭤보세요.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지금 많은 의원님들이 지적하시지만 국가보훈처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국가기관입니다. 우리 국민을 통합하는 데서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에요.
예. 예, 예.
그런데 박승춘 처장이 들어와서 이 사단이 난 거예요.
예, 예.
국가를 분열시키고 지난번 대통령 선거가 부정선거로, 관권 부정선거로 규정짓게 되고 얼룩지게 되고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을 보장할 헌법 제구조에 위반한 겁니다. 우리가 보훈처장을 고발할 겁니다. 위증죄, 답변 거부죄, 기부금품법죄, 또 공무원의 정치적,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위반죄.
예, 하여튼 뭐, 제가 정말 우리 국가 안전보장을 위해서 교육한 것인데, 예, 그걸 가지고 의원님께서 그렇게 하시면, 예, 저는 다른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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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자, 다음은 김영주 간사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